먹었어. 나 자, 자, 자고 있었어. 오늘 기상 아홉 시 해가지고. 카제로스 서버예요? <laughs> 아재님 물마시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있는 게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, 공차, 그리고 제로콜라 있는데 뭐 마실까요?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, 공차요? 감사합니다. 음, 스트레칭 감사합니다. 음, 남자라면 제로콜라죠. 난 여자야. <laughs> 자꾸 잊어버리지 마. 이 바보야. 너 아까 고추, 고추, 고추는 안 본다며. <laughs> 이거 그랬잖아. 그거 너 아니라고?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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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너무 저급하네요.
고추,
<laughs> 아니, 너네가, 너네가 말을, 너네가 말을 그렇게 했었잖아. <laughs> 아니, 자기네가 막 그렇게 마, 나한테 알려주면서 저는 여러분이 한 말을 되돌려준 것 뿐입니다. 여러분이 저급한 언어를 구사하신 거라고요.
고추, 고추,
이전이 어서오세요. 아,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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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엄마한테 이럴 거야. <laughs>
고추, 고추.